안녕하십니까. 박선원 의원입니다. 검찰은 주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해 이화영 전 부지사의 주도로 경기도 스마트팜 사업 명목 오백만 달러, 이재명 지사의 방북 대가 삼백만 달러를 송금했고, 이 사실을 이재명 대표 당시 경기도지사가 보고받아 인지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저희 대책단이 쌍방울 송금 사건에 대한 당시 정황과 내용을 담은 국정원의 첩보 보고서 등을 입수해 면밀히 분석한 결과 이 사건은 북한의 정찰총국, 통일전선부, 아태평화위원회와 남한의 주 쌍방울, 주 나노스에 소속한 주가 조작 세력이 벌인 유사이래 최초의 남북 합작 주가 조작 사건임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. 당연히 이재명 전 지사의 방북 대가와는 전혀 무관한 사건이자 검찰의 무리한 증거 및 진술 조작으로 왜곡된 사건임이 분명합니다. 국정원 자료 등에 따르면 이 사건은 크게 삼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구월 국정원 소속 K요원이 당시 북한 대외협력 업무의 실세였던 김성혜와 대미 대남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통일전선부의 움직임을 알아보기 위해 정보 취득원인 아태 안부수에게 접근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를 소개하고 이화영과 안부수를 활용하여 북한에 대한 정보 활동을 전개하는 초기 단계입니다. 이 초기 단계에서는 비교적 안정되게 정보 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천십팔 년 십일월경부터 주 쌍방울의 김성태 씨가 등장하면서 공작 목표 달성에 장애가 초래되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북한의 김성혜는 안부수에게 이화영과 사업이 진척되지 않음을 토로하고 김성혜가 안부수에게 농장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이백에서 삼백만 달러를 요청하였습니다. 아태협의 안부수는 주 쌍방울의 실질적 사주 김성태를 끌어들였습니다. 이 흐름을 보면서 당시 국정원 지휘부는 민간 사업가 김성태와 아태협 안부수가 함께 당초의 정보 획득 목표 및 공유 원칙을 어기고 북측과 직접 접촉 및 거래하는 상황을 파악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하여 상황이 매우 위험성이 커졌다. 또 주가 조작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.
국가정보원이 연루된 정황이라고 오도 보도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감안하여 공작을 종결하였습니다. 즉 김성혜 통일전선부 책략실장과 김영철 통전부 부장 등이 연관된 동향 파악이 목적이었는데 주 쌍방울의 김성태가 통전부와 직접 접촉할 뿐만 아니라 그 동향조차 제대로 K요원을 통해 보고되지 않는 상황은 일종의 사고로 판단하여 종결한 것입니다. 한편 아태협의 안부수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 북한의 김영철 통일전선부장을 초대소에서 만나 포괄적 성격의 경협 합의서를 두 사람이 작성하였습니다. 이때부터 전혀 다른 국면에 진입하게 됩니다. 이 국면 진입에 관해서 당시 북한의 정찰총국 소속 리호남은 대북 사업이 한국 기업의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치고 돈을 벌게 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었으며 남북 경협 사업을 내세워서 기업의 확장과 이익 추구가 가능하다는 데 착안 이호남이 안부수와 김성태 등과 논의하여 주가 조작 가능성을 제안한 것으로 파악하였습니다. 바로 그 직후인 구 년 일월 주식회사 나노스는 본격적인 대북 사업 진출을 보여주기 위해 김형기 전 통일부 차관을 고문으로 김영수 전 현대 아산 상무를 사내이사로 영입하고 자원개발과 광물성 제품 개발을 신규 사업 목적으로 추가해 본격적으로 주가 부양에 나섭니다. 주가가 십일 일간 무려 팔십이 퍼센트나 수직 상승하였습니다. 이 모든 과정에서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와 관련된 언급, 즉 송금과 관련된 언급은 전혀 발견되지 않습니다. 더구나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재명 지사가 선거법 공판 이심으로 이심에서 벌금 삼백만 원이 선고되어 더 이상 북한을 방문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경기도 실무자들조차도 국정원 직원과의 접촉에서 확인한 바 있습니다. 그리고 안부수와 김영철이 만나면서 포괄적인 남북 경협 사업을 합의함에 따라 스마트팜을 포함한 농업 분야의 협력 사업조차 아태협 안부수에게 사업권이 넘어간 상황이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본 사건은 이재명 방북을 위한 비용을 마련하기 위한 사건이 아니고 대북 사업을 매개로 북한 당국자들이 개입한 쌍방울과 나노스, 즉 한국 기업과 결탁한 주가 조작 사건이라고 결론 짓습니다. 이에 대해 통탄할 일은 국정원 첩보 보고서 등 이미 재판부에 제출되었으며 이 전체 문건을 확인하면 이재명이 관여되지 않았다는 것이 확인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자료의 일부를 활용하여 조작하려 했다라고 하는 의혹이 있다는 점입니다. 검찰은 조작, 허위사실 압박 등을 계속 강요해서 국정원 첩보 보고서 등의 자료가 확보되어서 이 점의 연관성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이화영을 불러내서 허위 진술 압박을 했다는 것이 저희 판단입니다. 이러한 모습은 다른 사건, 특히 전 정권 인사재판에서도 상당히 유사하게 발견되고 있습니다.